그가 23살 되던 해에 그는 집안의 노비들을 다 불러놓고 노비 문서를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여운형 선생은 늘 연애를 하지 못한 것이 불만이었기 때문에 중간에 외도를 합니다. 몽양 여운형 선생의 인간적인 면모입니다. 여운형 선생의 호 몽양입니다. 몽양의 의미는 여운형 선생이 태어나기 전 태양을 가득히 받는 태몽을 꾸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몽양이라는 호를 갖게 되셨죠. 태양을 가득히 받는 태몽으로 태어나셨으니 뭔가 큰 인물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듬을 수 있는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양평에 가면 여운형 선생의 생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좋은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20살 되던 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의 3년상을 치르고 난 후 1908년, 그러니까 그가 23살 되던 해에 그는 집안의 노비들을 다 불러놓고 노비 문서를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대들을 다 해방시키겠다. 지금부터 각기 자유롭게 행동하라. 이제부터는 상전도 없고 종도 없다. 서방님이니 아씨니 하는 호칭부터 싹 없애라. 인간은 날 때부터 평등하니 주종지인은 어제까지의 풍습이요. 오늘부터는 그런 낡은 껍데기는 벗어던지고 제각기 알맞은 직업을 찾아가라. 그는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집 가까운 곳에 학교를 설립하고 이후 상해로 건너가서 인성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이 인성학교에서는 김규식 선생이 영어를 가르치고 최창식 선생이 수학을 가르치고 김두봉 선생이 국어와 역사를 가르치는 그런 학교였습니다. 이렇게 여운형 선생은 계몽을 실천하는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처음 결혼하고는 부인이 임신 6개월이 되던 즈음 일찍 죽게 됩니다. 그리고 병드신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아들을 장가 보내고 싶으신 마음에 어머니가 마음대로 며느리감을 고르셨죠. 그래서 부인과의 사이에서 모두 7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운형 선생은 연애 결혼을 하지 못한 것이 굉장히 큰 아쉬움이라고 늘 불만을 토로했다고 하죠. 여기에는 지금 여운형 선생의 아이들이 6명이 보입니다. 사실 여운형 선생은 어려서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을 일찍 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운형 선생은 부인과의 사이가 썩 좋지 않았나 봅니다. 여운형 선생 그 자체가 굉장히 개방적이고 또 파격적이기까지 한 인물이고 굉장히 또 잘생기셨고 달변가죠. 그러다 보니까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늘 연애를 하지 못한 것이 불만이었기 때문에 중간에 외도를 합니다.
그 외도의 대상이 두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 사람은 일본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탄을 받기도 한다고 하죠. 그런데 더 파격적인 것은 여운형 선생의 나이가 50대 초반이었을 때 여대생이던 진옥출이라는 아주 빼어난 미모의 여성과 연애를 합니다. 불과 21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딸을 낳았다고 하죠. 그런데 그 외도를 통해서 얻은 자식들은 이렇게 부인이 거두어서 키웠다고 하죠. 가족 사진 속에 부인의 얼굴이 뭔가 <laughs> 불만이 가득한 것이 아마 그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분은 올해 회로를 했습니다. 여운형 선생의 환갑 때 나란히 찍은 사진입니다.